다음 959. 지운다.
안 돼요.
지워요.
네.
지운다고.
네.
아, 진짜 잠깐만요.
됐어요.
자, 앞, 뒤. 5, 7, 7, 9, 9, 11, 23, 25. 다 차가 몇이야?
2.
2지.
네.
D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1, 가로 열고 5분의 1 빼기 7분의 1 이렇게 쓴다 그랬지. 공식이요.
네.
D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1, 가로 열고 앞에 거 분의 1, 뒤에 거 분의 1 다 이런 식이라고. 넹? 네!
네.
그럼 다 2분의 1 공통이네.
네.
그럼 2분의 1 끄집어내면 있잖아. 눈에 보이지?
네.
마, 뿔, 마, 뿔, 마, 뿔, 마, 뿔 다 사라지지?
네.
네.
그러니까 맨 앞에 있는 5분의 1이랑 뭐만?
마이너스 25분의 1.
마이너스 25.
통분하면 25분의 몇이야?
4, 4,
4.
12.
왜?
네.
네.
할 수 있나요?
네.
되죠?
네.
부분 분수 뭐라고요?
두 번 분수.
부분 분수. 어디 갔다 온 거냐?
저 화장실이에요.
왜 물 먹고 들어가지 않았니?
저 화장실 갔다 온다 말씀드렸는데.
그랬구나.
눈 아파서 눈 헹구고 왔어요.
잘했어.
제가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됐어요.
네.
자, 얘도 마찬가지야. 앞뒤의 차가 다 뭐예요? 1이지, 1.
네.
그러니까 x분의 1 빼기 x 더하기 1분의 1. 뒤에서 뺀 것도 1이니까 또 쓸 필요 없잖아, 그지?
네.
근데 바로 뒤에서 이어져, 안 이어져?
맞아요.
이어지죠.
네.
맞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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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불. 그래서 x분의 1 빼기 x 더하기 9, 9, 9분의 1이지. 그래서 xx 더하기 9, 9, 9분의 x 더하기 9, 9, 9 빼기 x니까 사라져서 x 곱하기 9, 9, 9. 아, 이런 씨. 어쨌든 이 식이 나왔는데 여기다 f에 111 대입하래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111 곱하기 111 더하기 999 하면 뭐야?
음,
1100이냐?
아닌 것 같아요.
1110이냐?
네.
1110 곱하기 999지?
음,
다시 일하면 이제 9죠?
네.
약분 안 되죠? 3으로 약분 돼요?
어, 된다.
3으로 약분하면 몇이야?
70.
370분의 3이냐?
네.
됐어요? 네.
저거
무엇이?
분모에 저기 글자가 잘 안 보여서
어디?
141 하고 조금 옆에 있는 분모 그거 뭐지?
141이 어딨어? 아니, 이거에서 이거 뺐으니까 x분의 1 빼기 x 더하기 1분의 1, x 더하기 1분의 1 빼기 x 더하기 2분의 1 이런 식인데, 그래서 x 더하기 998분의 1 빼기 x 더하기 999분의 1.
네. 네.
네.
여기랑 그거 분모가 안 보여서
아, 그러니까 네가 쓰면 되잖아. 됐냐?
다음에 넘겨서 9, 6, 2 지운다. 네. 잘 들으세요. 이것도 번분수지, 그지? 잘 봐. X를 대분모라고 한다고.
네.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똑같이 x를 곱하는 거야. 네?
네.
그럼 어떻게 돼요? X 빼기 1분의 x분의 1분의 1이지.
네.
그럼 여기에다가 x 빼기 1하고 x 빼기 1을 곱한다고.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럼 x 빼기 1 빼기 x분의 x 빼기 1분의 1이지.
네.
사라지지.
네.
플러스지.
예.
또 사라지지.
네.
그럼 남는 건 1 마이너스 x분의 1이야?
네.
그러니까 x분의 x 빼기 1인 거지?
예.
네.
이게 fx지? 네?
네.
되나요?
네.
다음 967번으로 갑니다. 지운다요.
네.
좋아. 네. 양변을 x로 나누면 x 빼기 3 더하기 x분의 1이 0이지. 맞아요?
네.
그래서 x 더하기 x분의 1이 3이죠.
네.
근데 이거는 인수분해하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 x 더하기 1, x 빼기 x분의 1인 거지.
네.
그죠?
네.
이거 하나씩 구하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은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 빼기 2, 9 빼기 2에서 몇이야?
마이너스 2.
7인데 얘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럼 x 빼기 x분의 1에 뭘 구해야 돼? 제곱을 구하지.
네.
그럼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 빼기 몇이야?
4.
4. 그러니까 9 빼기 4에서 5고 x 빼기 x분의 1은 여기서 x가 1보다 크다 그랬거든?
네.
그러니까 양이야 음이야?
0.
양이지.
네.
그러니까 몇이에요?
루트
그러니까 얘는 7 곱하기 3 곱하기 루트 5.
21.
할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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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969. 지운다.
아, 아예 잠시만요. 네.
지워요.
네.
B분의 A 빼기 C 빼기 1이니까 B분의 A 빼기 C 빼기 B 곱하기 C분의 B 빼기 A 빼기 C 곱하기 A분의 C 빼기 B 빼기 A 이거지.
네.
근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래.
네.
그러니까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A, C 더하기 A는 마비, A 더하기 B, B 더하기 C는 마이너스, 아이씨, 뭐 빠진 거야. A, B, C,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C 이렇게 되지.
네.
맞지?
네.
그럼 여기에서 요거는 이거의 부호 바뀐 거니까 2A네?
네.
다시 이거는 이거의 부호 바뀐 거니까 2B네?
네.
다시 이거는 이거의 부호 바뀐 거니까 2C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약분, 약분, 약분 남는 건 8. 어렵지 않지?
네.
이해되지?
네.
고생하셨습니다. 금요일날. 네. 고쳐.
네.
고치고 가. 네.
네.
그 다음에 970은 뭐 충분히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973으로 가볼까요? 973. 지운다.
그럼 여기 다 숙제예요?
아까 줬는데 뭘 또 줘요?
그쵸? 대박이네. 어디까지 나가요?
유리식 끝낼 건데?
네? 그건 좀.
유리식을 끝낸다고 내가 유리함수 끝낸다 그랬어? 유리식 그 페이지까지만 할 거야. 183.
183이요?
왜 박수를 치지?
아니 그냥 어려운 거 나가는데 짧게 하면 좋잖아요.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유리식?
비례식.
아니 그렇죠.
비례식.
예.
무조건 뭘로 놓는다?
아니 그거 뭐냐 그거.
비례상수.
비례상수.
K. 는 K.
는 K. 2K요, 2K요, 2K요.
맞습니다.
2K. 3K.
3K.
하나씩 들어가야 되겠다, 그지?
네.
여기 들어가면 y 플러스 8k는 3k니까 y는 마이너스 5k.
마이너스
다시 여기다 대입하면 x 빼기 15k는 2k니까 x는
17K.
됐어요?
네.
분수식이죠?
네.
분수잖아, 분수.
네.
그러니까 x에 몇 대입해? 17. Y에 뭐 대입해? 마오. Z에 뭐 대입해? 4. 되세요?
네.
34 빼기 5 빼기 24분의 17 빼기 10 플러스 8. 5분의 15. 3. 그죠? 되시죠?
네.
네.
할 수 있겠죠?
네.
네.
라스트. 주시죠.
Yes, yes, yes.
아, 저기 1송투에 한글 정자가, 아니 한자 정자가 대답한 2가 있잖아. 그지?
네?
니네도 이제 할 거야.
뭔데요?
뭐예요, 저게? 뭐요?
바를 정자 5를 채우면 그날은 이제 마시는 거야. 알겠어요?
아, 막 숙제 다 해오고 뭐 그런 거요?
그게 뭔데요?
아닌데요? 지난번에 바를 정자 써봤잖아요.
아, 문제 맞추는 거예요?
문제 맞추는
네, 제가 뭐 물어보면 뭐 대답만 하시고.
어이, 껌이죠.
언제요?
제가 물어볼 때
아까 그것도 쳐주시면 안 돼요?
뭐요?
비례상수.
넙?
아,
아, 그럼 이거 물어볼 때 대답해요. 그럼 지운다.
네.
오케이.
지운다요.
네.
네.
문자가 몇 개 있어요?
뭐가요?
세 개.
세 개요.
식이 몇 개 있죠?
세 개요. 아, 두 개.
뭐 세 개 있어? 두 개밖에 없는데.
예.
벌써 두 개 맞췄다.
두 개요, 두 개.
벌써 두 개 맞춘 거 아니에요?
두 개.
두 개 있지?
냉.
그러면 방정식은 아니야, 그지?
맞습니다.
네.
그냥 뭐 억지로 말한다면 부정방정식인데, 예? 그럼 값은 못 구하고 뭐는 구할 수 있어?
식.
넙.
그 관계.
넙.
비례상수.
비례식.
비례.
자, 두 번 대답 중에 안 나오면 이번 기회는 날아갑니다.
아, 너무, 너무 싸지 않아요?
이야. 다시 한 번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laughs> 니 안 들었냐?
비율.
라스트.
잠깐만.
마지막이야.
쌤, 다시 한 번만 말해주세요.
마지막이야.
Slowly하게 다시 한 번만. 아,
거의 50% 근사치까지 갔어요.
비율이.
맞죠, 맞죠. 제 걸로 했어요.
그러니까 대답을 하라고요. 정확하게.
아, 이거 뭐 대 뭐, 이건데.
쌤, 한 번만 더 주면 안 돼요? 비례식? 아닌데?
아까 비례식 했는데 빠꾸 먹었는데.